아빠,
왜 우리 아들?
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Wow. One, two, three.
오늘은 민수가 안 오나?
아, 학교 오기 싫은데, 진짜. 아,
어? 민수야, 안 왔냐?
야, 어, 아니야. 어, 오늘 사왔을 거야. 오늘 사왔겠지? 일단 안 짜고.
어떡하지, 너무 무서운데. 또 빵이나 돈 주라고 할 것 같은데.
야, 오늘 사온 빵 내놔, 얼른. 빵 내놔. 어, 내놔.
미안해, 오늘 안 사왔어.
뭐? 안, 안 사, 안 사와. 안 사와? 감히? 너 안 되겠다. 너 따라와. 여기 호수가 있네. 악어가 있고, 악어가 있어. 그러니까, 그래서 이제 내가 파트를 쏘거든. 그러니까 잘 물리기나 해. <laughs> 아, 아, 잘했어. 그럼 난 간다, 학교로. <laughs>
우리 아들 학교 갔다 왔구나.
아빠, 아, 아, 아. 제 학교의 친구가 저한테 악어 있는 호수에 던져놨었어요. 유유유유유유.
뭐라고?
아빠가 그 아이를 혼내주마.
뭐야? 뭐야, 너? 아저씨 누구세요? 아, 예. 야, 너 아빠한테 이러냐? 누가 이러? 근데 무서운 아저씨네. 어떡하지? 나 무섭네. 어, 어, 와, 와, 살려줘. 안 돼. 으아. 잠깐만. 내 얼굴 돌려내. 자, 오늘 상극. 어, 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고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. 자, 사실 아기는 산토끼 형 멤버고, 오늘 게스트 또 다른 형, 또 다른 형이 도와줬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그럼, 오늘 영상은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What's body got to do?